3월 12일 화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9장입니다. 탄식하는 선지자. 어제 8장 말씀에 이어서 선지자는 지은 죄로 마땅히 벌받아 망하게 될 백성이 겪을 고난을 미리 내다보고 그 불행을 자신의 불행으로 느끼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전반절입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내 딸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하나님의 백성들의 현실과 다가올 재앙에 선지자의 눈물은 흐르고 또 흐르다가 메말라 버렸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내 머리가 물이 가득한 우물이었으면, 내 눈이 눈물의 샘이었으면 밤낮으로 더 울 수 있을 것이라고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지자는 차라리 백성을 멀리 떠나 그들이 보이지 않는 한적한 곳에서 홀로 지내고 싶다고 그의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향해서 선지자와 같이 애곡해야 합니다. 죄악 앞에서 갈등과 분열이 끊이지 않는 우리 사회와 온갖 거짓 우상이 판을 치고 있는 이 나라를 위해 울고 또 울어야 합니다. 때로는 선지자의 마음처럼 이런 세상을 떠나서 한적한 곳에서 조용히 지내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도 있지만 잠시 쉼을 가질 순 있을지언정 내가 먼저 대면하고 끌어안지 않고서는 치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에서 선지자는 진실을 잃어버린 세상을 한탄합니다. 가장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욕심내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하는 거짓의 세상은 어쩌면 9장 후반부에 나오는 그 어떠한 징계보다 더욱 슬픈 현실을 만들었습니다. 6절입니다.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시기 바랍니다. 거짓과 위선과 불신과 조롱이 팽배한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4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의심과 불신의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어쩌다가 이런 세상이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욕망과 거짓에 굴복한 결과입니다. 모든 옳고 그름의 완전한 기준이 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잃어버렸고 진정으로 통회할 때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먼저 진리 이전에 진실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당장 손해보고 바보 취급을 당해도 세상으로부터 왕따를 당해도 진실해야 합니다. 거짓을 이기는 길은 진실입니다. 진실함 없이는 진리에 이를 수 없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나와 상관없이 외부에서 아무렇게나 던져진 것이 아닙니다. 나로 인한 것이며 나의 책임이며 나의 작은 생각과 작은 행동에 따라 더욱 악화될 수도 있고 반대로 더욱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관심 없어 하거나 피하거나 외면하는 것조차 그에 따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희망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 선지자의 눈물을 헤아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습니다. 선지자의 탄식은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자기 백성을 벌하실 수밖에 없어서 말할 수 없이 괴로워하시는 하나님의 심정이 예언자의 인격을 통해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을 사랑하셨습니다. 동산에 올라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며 눈물을 흘리시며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부르시고 탄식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시 사람들 가운데 더러는 예수님을 가리켜 예레미야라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4절입니다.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사순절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선지자의 마음으로 우리의 현실을 대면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프더라도 외면하지 말고 당장 평강의 음성을 듣고 싶을지라도 세상의 비참한 현실을 나의 현실로 먼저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온전한 심판과 치유와 회복과 정결케 하시는 손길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사순절을 보냅시다.